어, 제일 강력했어요, 지금. 진짜 지금 <laughs> 웃음이 이제 터졌어, 진짜.
아,
부럽냐의 전라도 버전과 경상도 버전을 한번 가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
좋습니다.
예를 들면 진짜, 진짜.
네, 좋습니다.
그러면은 나는 경상도 출신이니까 내가 경상도 쪽으로 해보고요.
네. 음,
우리 또 리사는 또 전라도 출신이니까 전라도 부럽냐 요 약간 뉘앙스로 어떨까요?
네.
그렇게 해도 될까요?
어떻게, 좋습니다.
네. 네. 자, 됐고 우리 리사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랬어.
또,
그랬더라.
얘기 이거예요.
아, 그게
전라도는 부럽냐 이거를 야, 막 이렇게 하잖아요, 사람들이. <laughs> 왜 웃으시지? 이게 그건데 부럽냐 이거를 이렇게 말하는데.
어?
너무 예상 밖에 말씀을 하셔가지고 <laughs> 그 다음 나올 줄 알고 예끼 다음에 뭐 저도 부르는
적어도, 네, 적어도 부자는 나올 줄 알았어요. 부자는.
아,
나오겠지 생각했는데 예끼 이러고 기다리고 있는 내가 웃겨가지고 예끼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올지 좀 이렇거든요 저희는.
음. 아, 좀.
만약에 예, 좀 뭐라 할 때는 좀 이렇게 뭐라 하는 거고요.
음,
아, 좀 이건 또 약간 좀 짜증 냄새 좀 그만해라 이런 느낌이고 뭐 여러 가지 좀으로 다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아니면은 막 아유 병신 이런 것도 <laughs> 이러고 한다든지 뭐 그런 단어가 부산에서는 욕이 아니에요. 막 이 친구들 사이에 에휴 등신 막 아니 제일 많이 하가 아유 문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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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말 문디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. 그게 약간 아 전라도랑 이런 게 또 조금 그렇구나.
음,
욕이 아니에요. 여기서 진짜 욕이 아니면 샹, 뭐, 뭐, 문디, 뭐, 이런 게 욕이 아니라 그냥 일상에서 하는 부분인데, 아유, 니 뭐, 그렇게 찌질하게 뭐 그렇게 하냐. 아유, 좀 그런 거 좀 하지 마라. 뭐 좀 이렇게 한다든지. 아, 좀 문화적인 충격이네요. 혹시 영어는 어떻게 하죠?
그러니까요.
영어는 막, well, 뭐, 이렇게 하나요? 어떻게 하죠? 영어로는?
영어로는 그냥 단어를 사용하는 것 같고요. 저희 부모님이 충청도 출신이시거든요.
오, 수준.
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갑자기 아, 만약에 우리 엄마 아빠가 이런 상황이었다면 쓰실 이런 비슷한 얘기랑 좀 같은 단어가 생각났습니다. 얼라?
<laughs>
정말 많이 쓰세요. 얼라는 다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둘째 아이가 어릴 때 부모님이 저 이제 공부할 때 좀 와서 봐주셨는데 아이가 어느 날부터 뭘 보면서부터 얼라 얼라 이러면서 다니더라고. 너무 많이 쓰셔가지고.
어, 제일 강력했어요, 지금. 진짜 지금 <laughs> 웃음이 이제 터졌어, 진짜.
아, 와, 부럽냐가 이렇게 네, 사투리로 쓸 줄 몰랐네요.
아, 어우, 정수리 보이면 안 되지. 정수리 오랜만에 보였어요, 지금 화면에서. 와, 완전 숙였어요. 아, 최고야, 진짜. 아, 진짜. 재밌네요. 또, 이 관계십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또 풀어나가니까, 또 참 이게 할 말도, <laughs> 이게 어떻게 삼천포로 빠진 느낌은 아니지만은, 뭐 사실 그 할 말은 한 거잖아요, 우리가 지금, 그렇죠? 몰라?
부럽냐 한 거죠, 지금. 3개국어로.
그럼 우리 뭐 영상의 마무리를 3개 국어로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또 만약에 이제, 부럽냐?
네.
이거를 어떻게 하나요? 전라도는요?
얘기.
<laughs> 네, 경상도는요? 아유, 좀! 네, 충청도는요?
얼라.
<laughs> 아, 이렇게 네, 되겠습니다. 어쨌든 똑같은 표현이라는 거. 네, 어쨌든 나마스테 아니 뭐 아리가또 뭐라고 해야 되지? 말도.